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컥! 악마 선생님, 미스티 선생님이다!
이때까지 수없이 골탕을 먹였지만 잡히는 순간 끝장난다고!
<laughs> 잘못했어요 선생님, 용서해주세요. 아우 열받아. 자, 오늘은 미스티 선생님 골탕 먹이기 17화 골탕 한번 제대로 먹이러 가볼까?
좋아!
Let's go.
<laughs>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은 미스티 선생님의 꿈을 망치세요.
뭐?
<laughs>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어 한다고?
New Year's bloopers. I'm going to become a pro gamer.
노트북을 사오셨네?
Absolutely not. Lock that virus-ridden PC immediately.
저거 USB잖아!
What should I wear to the masquerade party?
뭐지? USB를 왜 새둥지에 던져?
Of course, <laughs> I can look good in anything.
새둥지가 어디 있는 거지?
뒤뜰에도 가봐.
뒤뜰로 한번 가볼까나? 여기는 없고 사우나실 뒤에 있나? 여기 있다! 새둥지가 있는데? USB를 어떻게 꺼내지? 이거 뭐야? 아하, 새총! 새총으로 맞추면 되겠다! <laughs> 빠세이! 뭐야? USB가 폭발해버렸어! <laughs> 망했다! 작전 실패! 안 되겠어!
Wear to the masquerade party.
이번엔 작전을 바꿔봐야겠다!
Look good in everything.
일단 노트북부터 찾아볼까? 저기 있다! 처음 보는 상자인데? 여기 노트북이 들어있다! 뭐야? 열쇠가 있어야 되잖아! 일단 열쇠를 찾아봐야겠어! 2층으로 올라가 볼까?
My beautiful hair.
부엌을 통해서 2층으로 바로 올라가 버리기!
Everyone must be so jealous.
좋았어! 그럼 안방을 한번 찾아봐야겠다! 어? 처음 보는 물건인데? 방석?
USB가 쉽게 부셔지니까 푹신하게 쓰면 되겠다.
좋았어! 일단 킵! 어? 뭐야 이건? 뚫어뻥? 이게 왜 있지? 설마! 으악!
아, 더러워!
열쇠가 여기 왜 있어? 뚫어뻥으로 꺼내야겠다. 뭐야? 부러져 있잖아!
창고에 가봐. 혹시 테이프가 있을지 몰라.
창고? 오케이. 지하실 창고에 테이프가 있으려나? 어, 저기 있다, 테이프! 테이프를 구했으니까 열쇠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laughs> 미스티 선생님 뭐 하세요? 달밤에 체조하세요? 자, 빨리 가서 뚫어뻥을 고쳐보자! 어, 뚫어뻥 여기 있다! 부러진 손잡이를 연결하고 테이프로 감아주세요. 우와, 고쳐졌다! 자, 그럼 뚫어뻥으로 변기에 박혀있는 열쇠를 빼주세요. 오케이.
아, 더러워!
열쇠 획득! 아, 뭐야, 좀 찝찝한데? 이제 USB를 챙기러 가야겠다. 벽을 타고 살살살. 이번엔 쿠션이 있어서 USB를 망가뜨릴 일은 없을 거라고. 일단 푹신하게 방석을 깔고. 자, 그럼 그 다음 새총. 좋았어. USB가 담겨있는 새 집을 맞추세요. 오, 이번엔 안 터졌지? USB 어디냐? 아, 여기 있다. 오케이. <laughs> 자, 그럼 USB에 바이러스를 심으러 가볼까? 아, 맞다. 사다리를 좀 챙기고 Let's go!
시방아, 사다리는 왜 챙기는 거야?
부엌문이 잠겨있으니까 벽 타고 들어가려고 하는 거지. 여기다가 사다리를 샥! 자, 가자! <laughs> 열고 바로 들어가기.
<laughs> 시방아, 도둑이세요?
<laughs> 뭐야, 아니거든. 자, 열쇠로 열어주세요. 오, 노트북 나왔다. 노트북이 바이러스에 걸렸어. USB를 꽂아서 USB까지 감염을 시키자. <laughs> 오케이, 백업 성공. 좋아, 그럼 이걸로 2층에 있는 미스티 선생님의 노트북에다가 바이러스를 심어야 되겠다. 부엌에서 2층으로 올라가 버리기. 눈치채기 전에 빨리 작업해야 된다고. Oh yeah. <laughs> 드디어 노트북 도착. 이제 노트북을 만져볼까? 뭐야?
아, 내 눈! 아.
뭐야? 패스워드를 치라고?
생일이 힌트래.
뭐야? 생일을 어떻게 알지?
프란시스 아저씨가 생일날 쓴 편지가 있을 거야.
맞아, 그 편지 미술실에서 본 거 같아.
아, 그래? 프란시스 아저씨의 사랑이 듬뿍 담긴 편지가 여기 있다는 거지? 여기 있다. 대랑아, 읽어줘.
54년 전에 세상에 태어난 너. 블라 블라.
제일 밑에 생일 있다. 좋았어. 그럼 노트북 잠금 화면을 풀 수 있겠다.
노트북 방 도착! 자, 이제 노트북 잠금하면 패스워드 입력! 아우, 내 눈 적응 안 돼. 자, 그럼 바이러스에 걸린 USB를 꽂아보자구. 헐, 이제 감염이 됐겠지? 자, 그러면 USB를 빼고 그럼 바이러스에 걸린 노트북으로 재밌게 게임하세요. <laughs> 그럼 빠이빠이. 뭐야, 간다니까 마중까지 나오시고. 안 돼요. 무릎 관절도 안 좋으신데 이렇게 배웅까지 해주시면 어떡해요. 메롱메롱. <laughs> 기왕 여기까지 온 김에 그냥 가지 마시고 케이크 한 사발이 하세요. <laughs> 이거 봐. 열받지? 열받지? <laughs> 내가 컴퓨터 바이러스 멋지게 심어놨으니까 재밌게 게임하세요. 오, 시작됐다. <laughs> 컴퓨터 게임에 접속하면 바로 빨려 들어간다는 거. <laughs> 오, 뭘까? 고릴라? <laughs> 오늘도 골탕 먹이기 성공! <laughs> 메롱.
발렌타인데이에 미스티 선생님의 진정한 사랑을 찾아주세요.
오?
<laughs>
프란시스 아저씨 말고 또 다른 사랑이 있는 거야?
오, 미스티 여사님 나오셨다.
아, 안 돼!
공주병.
으악! 화살 쏜다! 오, 맞았어!
이 화살은 큐피트의 화살이야. 바로 사랑에 빠져버린다고.
헉, 뭐야? 화살을 발에다 쏴버렸어! 사랑에 빠질 텐데? 어? 포크레인 기사 아저씨랑 사랑에 빠졌어?
<laughs> 화살을 제대로 못 쏘도록 강력한 음료수를 만드세요. 강력한 음료수? 그게 뭐지? 어? 저거 뭐야? 새로운 아이템 발견. 어? 딸기를 심었네.
딸기 음료를 만들어!
좋았어. 그럼 딸기에다가 진한 블랙커피를 타버릴까?
헉, 블랙커피! 엄청난 각성 효과가 있을 거라고!
<laughs> 맞지? 창문 열고 들어가 버리기. 좋아. 지금 책 보고 있을 때 빨리빨리 해야지. 어, 여기 텀블러 있다. 여기 텀블러에다가 음료를 만들어 넣어놔야겠다. <laughs> 자, 그럼 블랙커피가 어디 있을까?
싱크대 밑에 있지 않을까?
어, 여기 커피포트 있다. <laughs> 여기에 커피를 열어볼까요? 어, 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 레귤러? 아니야. 좀 더 강한 거. 그렇지, 이게 블랙커피지. <laughs> 자, 그럼 곱게 곱게 갈아주시고 <laughs> 잘 갈아진 커피를 넣고 여기다가 넣고 잘 갈면 되겠다.
선생님 마신다!
<laughs> 뭐야, 뚜껑이 없어. 헐, 이번엔 제대로 해야지. 어떻게 믹서기 뚜껑이 없을 수가 있지? 일단 딸기를 따고 2층으로 고고싱.
도랑아, 왜 2층으로 가는 거야?
쿠팡에다가 믹서기 뚜껑 로켓 배송시키려고. 뭐야, 프란시스 아저씨 주무시네. 근데 이거 뭐지? 혹시 패스워드? 아, 내 눈. 오케이, 패스워드 열었고 믹서기 뚜껑 주문해야지. 이게 120만원이야? 뭐야, 벌써 주문 왔다고?
에이, 설마. 아무리 로켓 배송이라도.
어? 저기 왔는데? 이건 로켓 배송이 아니고 퀵 서비스 배송인가? 아싸, 이제 뚜껑 생겼다. <laughs> 이 뚜껑이 120만원짜리라고. 자, 그럼 빠르게 1층으로 들어가서 텀블러부터 챙기자. 그렇지, 이제 카페인 가득한 딸기 음료를 만들어볼까? 커피는 여기 있지. 그 중에서 가장 쓴 블랙커피. 좋아, 그럼 믹스기에 갈아주시고 잘 갈린 커피콩을 텀블러에 넣어주세요. <laughs> 자, 그 다음 다른 믹서기에다가 블랙커피 만땅,
그걸 다 넣는다고?
그 다음에 딸기, 그리고 먹기 좋게 얼음을 넣고 갈아주세요. <laughs> 아, 맞다. 120만원짜리 뚜껑을 닫고 돌려야지. <laughs> 그럼 슈퍼 강력한 딸기 카페인 음료 완성!
오, <laughs> 왠지 맛있겠다!
<laughs> 이거 카페인이 많아서 거의 기절각이라고.
자, 그럼 거실 테이블에다가 놓고 맛있게 음료수 마시고 발렌타인데이에 진정한 사랑과 사랑에 빠지세요. <laughs> 자, 그럼 빠이빠이. 음료수 마신다. 오, 큐피트의 화살을 쏘았는데 과연 과연 포크레인 아저씨와 사랑에 빠질 것인가? <laughs>
아, 내 눈! 아.
부담스럽다.
뭐야? 진정한 사랑을 만났는데.
<laughs>
오늘도 작전 성공! 미스티 선생님 골탕 먹이기 17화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플레이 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